안녕하세요. 조이쌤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분열구조의 신체심리학입니다. 분열구조를 가진 사람들의 신체 모습과 심리구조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해요. 분열구조의 사람들은 출생과 관련된 트라우마를 가진 경우가 많아요. 출생 직전이나 출생시나 출생 직후, 그러니까 아주 생애 초기가 되겠죠. 이 시기에 트라우마를 가진 사람들이 분열구조로 자라기가 쉽습니다. 임신한 여인이 원치 않은 임신을 하거나 질환으로 출산 여부가 불안하거나 유산을 원했거나 유산을 할 수밖에 없는 처지인 경우 태어난 아기는 분열 성격이 되기 쉽습니다. 원치 않은 임신을 한 여성을 생각해 보세요. 그 여인은 태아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을 갖게 되고 유산을 생각하거나 상상을 하면 어머니는 태아로부터 단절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아기는 태어나기도 전에 본능적으로 생명의 위협을 느낄 겁니다. 설령 어렵게 세상에 나왔다 하더라도 엄마의 차가운 태도가 자신이 버려졌다는 느낌, 벌거숭이로 내동댕이 쳐졌다는 느낌을 갖게 만들 겁니다. 엄마의 뱃속에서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엄마 태아 간의 공생적 유대가 끈끈하지 않은 아기의 자아는 금이 간 거울처럼 취약해서 작은 스트레스에도 쉽게 무너지고 깨져버리죠. 그래서 두려움에 쉽게 압도되고 맙니다. 분열구조의 사람들은 늘 생존의 위협을 받기 때문에 편집증으로 발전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누구도 믿을 수 없으며 누군가가 자신을 미행한다고 의심하며 누군가 감염시킬지 모른다고 불안해하거나 배우자가 바람을 핀다는 망상을 갖습니다. 자, 이분 아세요? 이미 돌아가신 분인데요. 네, 이분은 그 분열구조의 전형적인 모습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분이 실제로 성격이 그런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신체 모습만 보면은 상당히 분열 구조에 가깝다고 볼 수 있는데요. 분열 구조의 사람들은 팔과 다리는 몸통에서 분열되어서 따로 움직이고 키가 크고 여윈 경우가 많지만 반대로 무겁고 살찐 모습을 하기도 합니다. 관절은 약하고 에너지적으로 몸통과 손발이 연결되지 않아서 손발이 차갑죠. 그리고 몸의 각 부위들이 조화를 이루지 않습니다.
이 사진은 이분이 젊었을 때의 모습인데요. 분열구조의 가장 큰 특징은 척추가 휘어지고 비틀린 거예요. 양 어깨가 고르지 않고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고 머리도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죠. 이분의 실제 눈을 보면은 또 눈 모습이 독특한데 눈은 현실에서 떠나 딴 곳으로 가 있는 사람처럼 멍한 느낌을 줍니다. 저는 이 사람들의 모습을 허수아비 같다, 가을 들판에 바람에 흔들리는 허수아비 같다고 하는데요. 이래 허수아비처럼 그들이 몸에는 통일성이 없어요. 앞에 모습하고 비교해보면 상당히 유사하다고 느낄 거예요. 이분들은 그 에너지 센터 중에서 이마 차크라가 열린 경우가 많은데 그렇기 때문에 통찰과 직관에 있어서 매우 빛이 나고 탁월합니다. 영적 세계로 자주 탈출하는 경향이 있어요. 왜냐하면 물질 세계보다는 영적 세계가 더 많이 열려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위협을 느낄 때마다 몸을 떠나 자신만의 세계로 숨어버립니다. 그리고 위안과 안도감을 주는 영적 세계는 이들에게 영감과 통찰력을 주는 원천이 됩니다. 그들은 자신의 존재 권리가 부정당했다고 느끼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스스로 이렇게 되뇌이는 것 같아요. 존재한다는 것은 곧 죽는 것이다. 존재를 부정하는 것이죠. 분열구조의 사람들은 그 소멸에 대한 두려움을 갖고 있어요. 이 두려움의 저변에는 분노가 차갑고 적대적인 세상에 홀로 남겨지고 고립된 데서 오는 분노가 흐릅니다. 분열구조의 사람들은 매우 영적인 사람들이에요. 삶의 심오한 목적에 대한 남다른 감수성을 갖고 있고 세속적인 삶에 영적인 색채를 입히려고 노력합니다. 또 그들의 탁월한 직관력은 주변 사람들에게 심오한 통찰과 영감을 불러일으키죠. 또 이 사람들은 매우 창의적인 사람들이기도 하고요. 아름다움에 대한 탁월한 감수성을 갖고 있고 유머 감각도 뛰어나서 주변 사람들을 매료시켜요. 이 사람들이 자신의 내면에 은폐된 저급한 자아를 극복할 때 영적인 세계에서 오는 은총의 도움으로 탁월한 저술과 발명과 사람들을 돕는 조력가로서 세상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젊은 남녀가 흥겹게 노는 장면을 창밖에서 훔쳐본 적이 있으세요? 자, 이 오드리 헵번이 나왔죠? 이 오드리 헵번이 주연한 유명한 사브리나라는 영화예요. 굉장히 옛날 영화인데 최근에 넷플릭스 같은 곳에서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 영화에서 오드리 헵번은 아주 부잣집의 운전수의 딸로 나옵니다. 거기에서 부잣집 아드님들이 매일 밤 파티를 여는데 그 나무 위로 기어 올라가서 창밖에서 창을 통해서 그 흥겹게 노는 장면들을 훔쳐보죠. 여기 왼쪽에 있는 사진은 아버지가 운전하는 차를 닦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사진은 그 창을 통해서 집안을 들여다보는 그런 그 장면이에요. 한 커트를 이렇게 제가 사진을 어디서 가지고 왔는데요. 이 사브리나라는 이 여인은 안으로 들어가서 함께 뒤섞이고 싶지만 그럴 수가 없어요. 그녀에게는 그럴 권리가 주어져 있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나무 위로 몰래 숨어들어서 멀리서 바라보는 파티장은 그녀를 더 좌절하게 만들죠. 삶은 당신 곁을 스쳐가고 놓쳐버린 버스처럼 멀어져만 갑니다. 삶에 속해 있지 않은 당신은 살아갈 수도 삶을 포기할 수도 없습니다. 활활 타오를 수도 그렇다고 꺼질 수도 없는 불꽃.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분열구조의 사람들에 대해서 제가 소개해 드렸는데 그들의 신체 모습이 좀 떠오르시나요? 그리고 그 사람들의 내면 세계를 조금 이해할 수 있게 되셨어요? 네, 잘 전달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주제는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